그날의 스튜디오는 평소와 다르지 않아 보였다. 밝은 조명과 익숙한 웃음, 그리고 수많은 예능 장면이 그렇게 또 하나 지나가는 듯했다. 하지만 그 순간 누구도 정확히 설명하지 못한 하나의 어긋난 박자가 존재했다. 그 박자는 무대 위의 노래도 장구 소리도 아니었다. 김구라의 반응이었다. 그는 웃고 있었지만 평소처럼 상황을 장악하지는 않았다. 말을 끊지도 않았고 익숙한 농담으로 분위기를 꺾지도 않았다. 마치 무엇인가를 잠시 관찰하고 있다는 듯 아주 짧은 침묵이 흘렀다. 방송에서는 거의 포착되지 않는 그 틈, 그 틈에서 한 가지 질문이 생겨났다. 정말 저 가수는 우리가 아는 그대로의 인물일까? 무대 위에 선 박서진은 여유로워 보였다. 장구를 치고 노래를 하고 웃음을 건네는 그의 모습은 많은 시청자에게 친근함으로 다가왔다. 백치미라는 말이 자연스럽게 따라붙었다. 그러나 그 표현은 어딘가 완전하지 않았다. 그는 흐름을 놓치지 않았고 상대의 반응을 정확히 읽고 있었다. 말 한마디 장단 하나에도 스스로의 위치를 계산하는 듯한 리듬이 숨어 있었다. 사회생활 천재라는 말은 그래서 나왔다. 하지만 그 말조차 충분하지 않았다. 천재라는 단어는 때로 너무 가볍다. 그날 박서진이 보여준 것은 능숙함이 아니라 통제였다. 상황을 휘두르지 않으면서도 자신의 영역을 조금씩 넓혀가는 방식. 그 방식은 소리 없이 작동했다. 그리고 다시 시선은 김구라에게로 돌아간다. 왜 그는 그날 평소와 다른 리듬으로 박서진을 바라보고 있었을까? 왜 웃음 속에서도 판단을 미루는 듯한 표정이 스쳤을까? 그 이유는 아직 말해지지 않았다. 박서진은 정말 단순한 백치미의 주인공일까? 아니면 우리가 아직 알아차리지 못한 다른 층위의 힘을 가진 인물일까? 그날의 침묵이 던진 질문은 지금부터 하나씩 풀리기 시작한다. 모든 이야기는 어느 한 장면에서 갑자기 시작되지 않는다. 박서진의 경우도 마찬가지였다. 그가 예능 무대에서 보여준 여유와 균형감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결과가 아니었다. 그 배경에는 오랫동안 축적된 시간과 환경이 있었다. 그는 20살 무렵부터 무대에 서기 시작했다. 화려한 조명도 안정된 음향도 없는 자리였다.
사람들의 시선은 분산돼 있었고 노래를 듣기 위해 멈춰서는 이는 많지 않았다. 그 공간에서 박서진은 노래를 배웠고 관객을 읽는 법을 먼저 익혔다. 장구는 그때 그의 언어가 되었다. 말보다 빠르고 표정보다 정확한 도구. 장단 하나로 분위기를 바꾸고 리듬 하나로 사람을 붙잡는 방식. 그는 노래와 장구를 분리하지 않았다. 두 가지를 동시에 다루는 방식은 결국 그만의 무기가 됐다. 이 조합은 처음부터 환영받은 선택은 아니었다. 노래에 집중하라는 말도 있었고 전통을 흐린다는 시선도 존재했다. 그러나 그는 방향을 바꾸지 않았다. 오히려 장구를 더 깊이 파고들었다. 무대가 클수록, 사람이 많을수록 그는 더 또렷하게 자신의 리듬을 드러냈다. 시간이 흐르면서 변화가 생겼다. 행사 섭외가 늘기 시작했고 축제 무대의 성격도 달라졌다. 그가 오면 관객의 체류 시간이 길어졌다. 사람들은 잠시 멈춰서서 끝까지 무대를 지켜봤다. 그 이유는 단순한 흥이 아니었다. 박서진은 관객을 대하는 방식을 알고 있었다. 어디서 웃음이 터지고 어디서 집중이 깨지는지 그는 먼저 반응하지 않았다. 항상 한 박자 늦게 움직였다. 그 지연이 사람들의 시선을 끌어당겼다. 코로나 시기에도 그의 일정은 완전히 멈추지 않았다. 비대면 무대와 온라인 행사가 이어졌다. 조건은 더 까다로웠고 집중을 끌어내기는 더 어려웠다. 그럼에도 그는 무대를 포기하지 않았다. 카메라 앞에서도 그는 여전히 관객을 상상했다. 이 시기 박서진에게 쌓인 것은 인지도만이 아니었다. 상황을 관리하는 감각, 돌발 변수에 대응하는 태도, 무대 전체를 조율하는 시야. 이 모든 것이 자연스럽게 몸에 배었다. 그래서 라디오스타의 무대는 그에게 낯선 공간이 아니었다. 비록 형식은 달랐지만 본질은 같았다. 시선이 모이는 곳, 말 한마디가 흐름을 바꾸는 자리. 그는 이미 수없이 경험해온 구조 속에 있었다. 방송에서 보인 여유는 즉흥이 아니었다. 순진해 보이는 말투 역시 습관처럼 굳어진 태도였다. 상대를 긴장시키지 않으면서 자신의 자리를 확보하는 방식. 그 방식은 오랜 현장에서 만들어졌다. 김구라의 시선이 잠시 머문 이유도 여기에 있었다. 그는 본능적으로 감지했다.
이 인물이 단순한 초대 손님이 아니라는 사실을, 말보다 먼저 흐름을 읽는 타입이라는 것을. 박서진은 웃음을 만들었지만 웃음에 휩쓸리지 않았다. 그 차이는 미묘했지만 분명했다. 그리고 그 차이가 이야기의 방향을 바꾸기 시작했다. 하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위기는 늘 소리 없이 다가온다. 박서진에게도 그 순간은 예외가 아니었다. 무대의 크기가 커질수록 관심은 호감만을 의미하지 않았다. 기대는 곧 검증이 되었고, 검증은 작은 실수도 허용하지 않는 시선으로 변했다. 예능 무대는 축제와 달랐다. 웃음의 타이밍은 정해져 있었고, 말 한마디는 곧바로 해석의 대상이 되었다. 박서진은 그 차이를 알고 있었다. 그래서 그는 더 조심스러웠다. 말을 줄이고, 몸짓을 낮추고, 리듬을 앞세웠다. 그러나 그 선택은 오해를 낳기도 했다. 과하게 순해 보인다는 평가, 너무 착하다는 말, 백치미라는 단어가 반복되기 시작했다. 그 단어는 친근함을 주는 동시에 한계를 암시했다. 사람들은 묻기 시작했다. 과연 이 인물이 이 판을 끝까지 버틸 수 있을까? 그 질문이 가장 크게 울린 순간이 바로 그 방송이었다. 라디오스타의 스튜디오는 늘 날카로운 공간이다. 순간의 틈을 파고드는 질문, 예상치 못한 각도의 반응, 그 모든 것이 동시에 쏟아진다. 박서진은 그 중심에 서 있었다. 그는 서두르지 않았다. 질문이 끝날 때까지 기다렸고, 웃음이 터진 뒤에도 한 박자를 남겼다. 그 여백은 계산된 것이 아니었다. 오히려 몸의 밴 방식이었다. 현장에서 배운 리듬, 관객을 놓치지 않기 위한 생존의 습관. 이때 김구라의 표정이 바뀌었다. 그는 공격하지 않았다. 그러나 쉽게 넘기지도 않았다. 짧은 침묵, 고개를 살짝 기울이는 동작, 그것은 평가의 신호였다. 이 인물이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를 가늠하는 순간, 방송의 흐름은 그 지점에서 달라졌다. 박서진은 더 많은 말을 하지 않았지만 존재감은 오히려 또렷해졌다. 웃음은 가벼웠지만 중심은 흔들리지 않았다. 사람들은 그 차이를 느꼈다. 백치미라는 단어는 그를 규정하기에 부족했다. 그는 순진해 보였지만 상황을 놓치지 않았다. 그는 웃고 있었지만 판단을 미루지 않았다.
그 이중성은 의도하지 않았기에 더 강력했다. 위기의 순간은 그를 드러내는 계기가 되었다. 예상보다 깊은 준비, 말보다 앞서는 감각, 상대의 리듬을 읽는 능력, 그 모든 것이 한꺼번에 표면으로 떠올랐다. 김구라는 그날 확신하지 않았다. 그러나 경계했다. 그 경계는 인정의 다른 이름이었다. 이 인물은 쉽게 소비되지 않을 것이라는 판단. 그 판단은 웃음보다 오래 남았다. 방송이 끝난 뒤 사람들의 반응은 엇갈렸다. 귀엽다는 말과 의외라는 말, 그리고 묘하게 남는 여운. 그 여운은 질문으로 이어졌다. 왜 이 장면이 기억에 남는가? 답은 단순하지 않았다. 그날 박서진은 무언가를 증명한 것이 아니라 무언가를 남겼다. 쉽게 정의되지 않는 감각, 설명되지 않는 설득력, 그것이 사람들의 시선을 붙잡았다. 그리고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순간이 왔습니다. 방송이 끝난 뒤의 풍경은 카메라가 담아내지 못하는 영역에 있었다. 조명이 꺼지고 스태프들의 움직임이 분주해진 순간 박서진은 조용히 무대를 내려왔다. 그의 표정에는 흥분도 과장도 없었다. 짧은 인사와 고개 숙임. 그가 선택한 것은 늘 같았다. 대기실 앞 복도에서 그는 장구를 내려놓고 숨을 고른다. 손등에 남은 땀을 닦고 매니저에게 짧게 고맙다는 말을 건넨다. 이 장면은 화려하지 않다. 그러나 이 장면이 그의 방식이다. 현장에서 만난 스태프들은 비슷한 말을 한다. 말수가 적다. 요청을 정확히 듣는다. 불필요한 질문을 하지 않는다. 그 대신 정해진 시간과 위치를 지킨다. 이 태도는 예능에서 눈에 띄지 않는다. 하지만 현장에서는 즉각 드러난다. 김구라가 그날 보았던 것도 어쩌면 이 부분이었을지 모른다. 웃음 뒤에 남은 균형, 자기 몫을 넘어서지 않는 선, 상대를 편하게 만드는 거리. 그는 그것을 말로 확인하지 않았다. 느낌으로 받아들였다. 박서진의 백치미는 이 지점에서 다른 의미를 갖는다. 모르는 척하는 것이 아니라 드러내지 않는 선택, 앞서 나서지 않는 것이 뒤처지는 것과 같지 않다는 증명. 그는 중심을 잡고 주변의 속도를 존중한다. 한 장면을 떠올려 보자. 무대 위에서 장구를 내려놓은 뒤 그는 한 걸음 뒤로 물러선다. 진행자의 말을 끝까지 듣고 고개를 끄덕인 다음 아주 짧게 웃는다.
이 장면은 썸네일이 된다. 그러나 진짜 의미는 그 다음에 있다. 그는 말을 아낀다. 아낀 말은 리듬이 된다. 리듬은 신뢰로 바뀐다. 사람들은 이유를 정확히 말하지 못하지만 그를 불편해하지 않는다. 이 감각은 훈련으로 만들어지지 않는다. 현장에서, 사람 사이에서 조금씩 쌓인다. 그래서 그의 사회생활은 요령이 아니다. 기술도 아니다. 관계의 무게를 아는 태도, 순서를 지키는 감각, 침묵이 필요한 순간을 아는 판단. 이 모든 것이 겹쳐 괴물 같은 안정감을 만든다. 백치미라는 단어는 여기서 다시 해석된다. 그것은 가벼움이 아니라 긴장을 낮추는 힘, 판을 흔들지 않고도 판을 바꾸는 방식, 그 방식은 눈에 띄지 않기에 더 오래 남는다. 방송 이후 그의 이름은 다시 언급되었다. 자극적인 이유는 아니었다. 불편하지 않았다는 말, 이상하게 기억에 남는다는 말, 그 말들은 조용히 퍼졌다. 그리고 그 조용함이 다음 장면을 예고했다. 아직 모든 답이 나온 것은 아니다. 그러나 한 가지는 분명해졌다. 박서진은 웃음의 주인공이 아니라 흐름의 설계자라는 사실. 이제 남은 질문은 하나다. 이 조용한 힘은 앞으로 어떤 장면에서 어떤 방식으로 다시 모습을 드러낼 것인가. 모든 장면이 지나간 뒤 현장은 잠시 조용해진다. 웃음도 박수도 사라지고 사람들은 다음 녹화를 준비한다. 그러나 어떤 인물은 그 소란이 끝난 뒤에야 비로소 또렷해진다. 박서진이 남긴 것은 화려한 멘트도 강한 주장도 아니었다. 그는 한 걸음 물러나 있었고 말보다 리듬을 택했다. 그 선택은 눈에 띄지 않았지만 흐름 전체를 바꾸기에 충분했다. 그날 김구라가 보여준 반응은 칭찬도 평가도 아니었다. 그저 잠시 멈춘 시선, 익숙한 공식에서 벗어난 태도, 그 안에는 한 인물을 가볍게 소비하지 않겠다는 무언의 신호가 담겨 있었다. 사회생활 괴물이라는 표현은 그래서 과장이 아니다. 그것은 계산이 아니라 축적의 결과, 수많은 현장, 수많은 사람, 수많은 침묵을 통과하며 몸에 밴 감각이다. 박서진의 백치미는 모자람이 아니라 여백이다. 앞서 나가지 않음으로써 상대를 편하게 만드는 힘, 그 힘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 선명해진다.
이제 질문은 달라진다. 그가 얼마나 웃길 수 있는가가 아니라 그가 어떤 장면을 오래 남길 수 있는가. 그 답은 아직 완성되지 않았다. 다만 분명한 것은 하나다. 조용히 흐름을 설계하는 인물은 언제든 판의 중심에 설 수 있다는 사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는가? 박서진의 이 조용한 힘은 앞으로 어떤 순간에 다시 우리 앞에 나타날 것인가? 그 다음 장면을 함께 지켜볼 준비는 되었는가?